이찬호 선수께 준비했습니다. 저는 경륜왕의 권승철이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뭐 날씨 더운데 훈련 좀 어떻게 하고 계세요?
거의 좀 일찍 했습니다. 제가 오전에는 늦은 시간이 너무 더워서 좀 일찍 하고 좀 안 더울 때 위주로 좀 많이 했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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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우승급 경주 좀 어떠셨어요? 좀 아쉬움이 좀 많이 남았을 것 같기도 한데.
예.
어. 근데 이제 특별 승급 기회 잡으셨잖아요, 직전 회차.
예, 예.
근데 뭔가 좀 아쉬웠어요. 일 착이 없었고 좀 이 착 승부였었다는 게 좀 아쉬웠을 것 같은데 어떠셨어요?
예, 계속, 예. 예.
좀 욕심도 났, 났을 것 같은데.
어, 너무 과한 욕심은 안 부리고 그냥 좀 편안하게 좀 생각하고 하려고 그래도 좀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.
네. 네.
너무 마음 급하게 먹으면 또 안 될 것 같아서 좀 편안한 마음으로 좀 경기에 좀 임하고 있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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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그래. 요번에, 그 오늘 경주 보면 자리를 많이 바, 바꿨던 것 같아요.
예, 어,
아셨던 분인가요? 아니면 그냥 하다가 이제 욕심 나서 이렇게 계속 자리를 바꾼 건가요?
아, 제가 그 선행 뒷자리 있을 때 계속 바꾸시길래 어, 왜 계속 바꾸러 오지 생각했는데 알고 보니까 저보다 점수가 높더라고요.
네. 네. 네.
저 끝나고 알았거든요, 그거를.
예, 예. 예, 예.
그래서 아, 그 끝나고 나서 좀 알았습니다. 계속 저, 아, 제 앞에서 젖히기를 쏠라고 하나 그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게 아니었더라고요.
네. 네. 네.
알고 보니까 저보다 점수가 높더라고요.
아, 아는 사이는 아니었어요. 자리를 많이 바꿔서 나 좀 개인적으로 뭐 친구 있는 사이나 뭐 그런 거 아니에요.
예. 아, 그런 건 아니에요.
아, 이번에 차 특별 승급 도전이잖아요.
예. 예.
내일이 중요할 것 같아요. 뭐 지금 득점은 높은데 이번에 차도 보니까 오늘 경주 보니까 뭐 의뢰 좀 떨어진 선수들이 있어서 어, 수, 유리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래도 광명은 토요일 경주가 중요하잖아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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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우승을 해야지만 아무래도 안정감 있게 결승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떻게 좀 펼쳐나가려고 하세요?
그죠. 예. 내일은 <clears throat> 기회 된다면 자력 승부도 좀 할 수 있으면 하고요.
네.
내일 같은 경우는 진짜 중요하니까 좀 집중 좀 더 많이 해서 경기 좀 잘 풀어려고 하고 있습니다.
네. 네. 자력 승부도 가능해요? 못 봐서 <laughs> 어떨지 모르겠네.
예. 자력을 좀 안 한 지 오래됐는데 음, 하면은 할 수 있습니다.
네. 네.
자력도.
위원팀 선수들 자, 자력 위주 훈련 많이 하잖아요.
예, 저희는 자력 위주로 많이 하는데 그 전까지는 계속 점수가 높다 보니까 앞에서 막 선행 선수가 한 명씩 있어가지고 제가 가려고 해도 앞에서 이렇게 선행 선수가 있어 버리니까 그런 것 때문에 못 가고 그랬는데 뭐 내일이나 뭐 모레 같은 경우도 만약에 된다고 하면은 자력 승부를 해보려고 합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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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번 차 어차피 뭐 강급자들 많아서 계속 만날 것 같아요.
예.
서로 좀 견제하는 게 맞을 거야? 아니면 좀 오늘처럼 좀 그렇게 타협하면서 좀 우승을 할 수 있는 작전을 노리는 게 맞을까요?
뭐 견제 같은 경우는 뭐 결승 가봐야 하겠죠.
네. 네.
근데 뭐 내일 같은 경우도 솔직히 지금 뭐 이 등 한 사람이 많아가지고 내일도 뭐 일 등을 해야 결승을 가는 선수도 있고 이 등을 해도 가는 선수가 있기 때문에 좀, 좀 치열할 것 같습니다.
네, 예, 예. 그렇죠. 예. 네, 예, 그렇죠. 예. 네. 예, 좀 견제 가능하면 가급적이면 좀 짧게 가져가면서 좀 견제도 가능할까요? 어떠실 것 같으세요?
이게 상황이 되면은 그렇게 <laughs>
네, 아, 그래서 아, 결승 간다면 딱히 뭐 친분 이룰 수 있는 선수는 지역적으로는 이룰, 지역적으로 이룰 수 있는 선수는 없는 것 같은데 친구는 한 명 있는 것 같아요.
예. 예.
전라권에 친구죠?
예.
팔.
예, 김기범 선수, 예, 친구입니다.
네, 예, 예. 예. 저, 서로 잘 아세요?
예.
아, 그래요?
예.
협공 가능할 것 같아요. 어떠, 어떠실 것 같아요? 그 선수도 좀 욕심이 있을 것 같고 본인도 그 특별 승급하기 위해서는 욕심이 있을 것 같은데.
예. 근데 서로 스타일을 잘 몰라가지고 친하긴 한데 경기 스타일을 서로 잘 몰라가지고 근데 또 만약 결승에서 만난다고 하면은
네. 네. 예.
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.
만약 자리 잡게 된다면 본인 작전상 김경호 선수가 앞에 있고 본인 좀 뒤에 있는 게 맞는 건가요?
예. 예.
어떠실 것 같으세요?
예. 득점 상황으로 보면 그렇게 맞는 건데 근데 또 자리가 또 그렇게 되는 것도 아니니까 그래서 좀 복잡할 것 같습니다.
네, 예. 그렇죠. 네. 아, 근데 뒤에 있으면 좀 끌어내는 것도 가능할 것 같으세요?
<laughs>
아니면 좀 힘쓰는 게 맞아요?
뒤에 있으면요?
네, 예. 뒤, 아, 김경호 선수가 뒤에 있으면, 예.
제가요? 아, 뒤에 있으면은 끌어내기보다 제가 힘써서 그냥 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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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요. 가급적이면 그래도 타-, 딱히 협공 이룰 수 있는 선수가 없기 때문에 좀 친구랑 하는 게 맞는 건가요?
예.
어떠실 것 같으세요?
그, 예, 그렇죠.
가급적이면 그래도 협공이 된다면 다른 선수들보다.
예. 예.
뭐 팔십팔 년 얼마 전에 모였다고 했었던 것 같은데.
아, 저는 그때 예비군 훈련을 가가지고 이제 못 갔습니다, 그때.
네. 네. 아, 그래서 팔십팔 년 친구들 잘 아세요?
예. 예, 거의 다 저희 뭐 아마추어 있을 때부터 다 친했던 친구들이라 뭐 잘 지내고 있습니다, 지금.
네. 네. 아, 그래서 뭐 컨디션 괜찮으시죠?
예, 그렇게 나쁜 건 없습니다, 지금.
집중 잘하면 빨리 올라가는 거 아니에요?
예, 이번 주 집중 잘하면은 올라와 있을 것 같습니다.
네. 예, 멋진 승부 기대하고 있습니다.
예.
예, 감사합니다. 네.
예.
예, 노성현 선수께 준비했습니다. 저는 경륜왕 권승철입니다. 안녕하세요.
예, 반갑습니다.
아쉬, 아쉽게 좀 내려오셨는데 훈련 좀 어떻게 하고 계세요?
예. 예, 지금 너무 날씨가 더워가지고 좀 고개 위주로 좀 그늘이 있으니까 고개 위주로 좀 근력 운동 좀 하고 있고 피스타에서 좀 인터벌 대시 훈련 좀 짧게 지금 반복하고 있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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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 경주 상당히 아쉬워요. 우승을 차지해야 되는 경주였었던 것 같은데 오히려 차는 안 나왔고 역전 허용당하는. 어떠셨어요? 방심인가요?
아, 제가 착각을 해가지고 그 김홍근 선수가 병주 타고 있다고 생각해서 김홍근 선수를 견제를 하고 있었는데 밑으로 이렇게 팔줄을 몰라 그걸 대처를 못 해가지고 당황해가지고 이미 힘을 쓰니까 또 코너에서 또 좀 부드럽게 타고 대고 최준 선수를 바퀴에 딱 물려가지고 못 나오게 했었어야 되는데 당황해가지고 좀 아쉬워 죽겠습니다.
네. 아, 착각이요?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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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그러니까요. 네. 아, 그래서 오늘 좀 아쉬워서 잠 못 자실 것 같기도 하고 그런데, 예, 어떠세요?
예, 예, 예,
내일 경주는 어차피 지나간 경주니까 내일 경주는 좀 강급 후 아직까지는 보여준 게 없다고 생각을 해요.
예, 예, 예,
예, 그렇기 때문에 뭔가 좀 보여주는 경주를 한번 시도하지 않을까 생각도 가져보는데 어떠세요?
예. 아, 이 주 전에 이제 창원 시합에서 이제 선행을 한 두 번 정도 가보니까 아, 예전부터 또 선발급에서는 선행 승부를 좀 많이 했었었고 하니까 좀 그게 몸에 맞는 것 같은데 계속해서 지금 선행 연습을 하고 있는 중이고 시합 때도 한 번씩 또 힘을 써보고 하니까 될 수 있으면 힘을 쓰려고 지금 노력하고 있습니다.
예. 네, 예, 네, 예. 네. 네. 네.
저도 어차피 점수가 좀 낮은 상태에서 떨어져서 인지도도 좀 떨어지고 하니까 저도 저 자신부터도 회복하는 게 먼저고 인지도도 회복하는 게 먼저고 해서 좀 자력으로 좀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
네. 낮아져. 예, 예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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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예.
근데 또 이제 뭐 강급자이시기 때문에 기존 선수들이 좀 서두르잖아요.
예. 예.
그렇게 된다면 또 이제 화력에 나가야 될 것 같은데 강급자들이 많아요, 이번에 참.
예. 예.
또 이제 만나실 것 같은데 어떠세요? 또 오늘 같은 또 그런 신경전 펼쳐 나가야 되는 상황이라면.
이게 뭐 추입 선수들이 많냐, 뭐 선행 승부들이 많냐, 이걸 제가 보면서 시합에 들어가는데 좀 자력 승부 하는 선수들이 많아, 많을 경우에는 좀 제가 좀 먼저 서두르는 것 같아요.
네. 그렇죠. 네. 네. 가르치는 나름. 네.
제가 좀 내선을 먼저 장악해서 제가 먼저 힘을 쓰려고 하는 것 같고, 추입 선수들은 어차피 또 기다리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앞에 또 선행 선수들이 있고 하면은 좀 활용해서 게임을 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네. 예. 네. 그렇죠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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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본인보다 좀 힘 좋은 선수가 있다면 좀 받는 것도 좀 생각하시나요?
예.
어떠세요?
아, 아직까지 이제 받는 것보다는 차라리 제가 앞에서 힘을 쓰는 게 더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.
네. 네. 어때요? 좀 후에 품이 좀 견제 가능하세요? 지금 어떠실 것 같으세요?
예, 조금씩 좋아지고 있습니다.
아, 그러세요?
예.
좀 더 시간이 필요한 건가요?
예, 조금 지금 너무 날씨, 날이 더워가지고, 예, 좀 몸을 만들고 있긴 한데, 예, 조금 더 지켜봐 주시면 또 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네. 아, 네, 예. 아, 그래요. 이번에 차도 창원 지역 선수들 꽤 있잖아요.
예, 예,
어떠세요? 만나면 좀 협공도 가능한 선수가 있는 반면 좀 안 되는 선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 그런데.
예. 아, 모르겠어요. 저는 뭐 시합하다 보면 좀 항상 희생하는 좀 그런 타입인데, 모르겠습니다.
네.
뭐,
<laughs>
뭐 잘 맞고 안 맞고 뭐 그런 건 좀 없는 것 같고, 예, 괜, 예, 예,
예. 예. 그래도 뭐 타 지역보다는 좀 같이 해서 동반 입상하는 게 맞겠죠? 어떠실 것 같으세요? 협공을 먼저 생각하시는 건가요?
예, 뭐,
아니면 좀 수리대로 좀 타는 게 맞나요?
아, 일단, 일단은 일단 저부터 <laughs> 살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.
<laughs> 아, 그러세요?
지금은. 예.
타이밍 잡으면 충분히 견제 가능하죠?
아, 예, 그럼 요즘에 제가 이제 자리가 안 나오다 보니까 계속해서 긴 승부를 하게 되는데 제 타이밍이 나오면은 얼마든지 예, 견제는 가능할 것 같습니다.
네, 예. 네, 네. 네, 네. 아, 그러세요?
예, 예,
좀 아쉬움이 많이 남는데 저력 있으시잖아요.
예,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빨리 좀, 예, 잘 풀으셔가지고 올라가시는 모습 보여주시기 바라겠습니다.
예, 예, 예.
예, 감사합니다.